음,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라이트를 배치를 해볼 건데요. 어, 각, 원래 씬마다 라이트를 다르게 배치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긴 또 귀찮으니까 요거 부분도 지금 subdivision 좀 넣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처음에 배치했던 거 일단 다 꺼주시고, 처음부터 해야겠죠. 라이트, 어, area light 만들어 주신 다음에 카메라 위치가 처음에 이 정도 각도니까요. 지금 viewport에서 보니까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아 맞다, 이펙트의 재질을 안 넣었네요. 이펙트 재질은 금방 하니까 라이트 먼저 할게요. 네, 라이트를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이렇게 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신 다음에, 저는 라이트 하는 방식이 차라리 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돌려주시고 나서 얘를 돌리신 다음에, 네, 약간 저는 왼쪽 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길게 해주신 하는 편이고요. 색깔은 약간 주황색 계열로 한 오십으로 이 정도로, 네, 그 다음에 한 개 더 만들어서 얘는 약간 세로로 길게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고 줄여주시고 나서 약간, 네, 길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묶게 되겠죠? 너무 하얀색이니까 얘는 좀 약간 하얀색으로 해서 삼십 정도로 맞춰주시고 나서 하나 더 복사를 해주시고, 얘는 적당한 위치에 그냥 맞춰주시는데 나중에 environment를 넣을 때 라이트가 보일 가능성이 있어서 보이지만 않게끔, 얘 같은 경우는 한 이십으로 해서 주황색 계열로 만드는 편입니다. 네, 애초에 지금 여기 라이트가 다 깔려 있어 가지고 저희가 라이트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어지간하면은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재질 자체에서 빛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라이트를 많이 설치할 필요는 없고, 이제 여기에서 environment 꺼내주신 다음에 environment는 영 점 영영영일로 이런 식으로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거 빛 재질 보이죠? 저게 보이니까 올려주신 다음에 약간만 돌려서 좀 줄여가지고, 네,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영 점 오? 네, 어느 정도 신비로운 느낌이 나왔죠? 저는 전에 만들었던 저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유리 재질로 바꾸겠습니다. 유리 재질로 glass로 바꾸고 color correct를 그냥 reflection color roughness로, 네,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이게 더 괜찮은 것 같고요. environment도 한 팔로, 네, 좀 더 깔리게. 그러면은 네, 이 정도로 보이게 되고요. 이 정도에서 environment까지 깔았으면 이제 컴, 카메라 설정을 좀 해줘야겠죠. 카메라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redshift render 태그를 달아야 되는데 이게 참 업데이트 할 때마다 화가 나는 부분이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요. 얘는 C 누르고 알에스 치면 아마 알에스 카메라가 나올 건데 이거 중에서 뭘까? 얘인가? 얘는 아니고 밑에 거인 것 같네요. 알에스 카메라 이거 같은, 이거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눌렀을 때 이제 원래는 그냥 일반적인 카메라에서 redshift 태그를 붙여서 갔으면 됐는데 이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방금 뭐, 무슨 어떤 역할이 된 거냐면은 알에스 태그를 붙이니까 어, 알에스 태그를 못 붙이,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못 붙이니까 그냥 이거 자체를 아, redshift 카메라로 바꿔줄게 해서 바꾼 거예요, 그냥. 그래서 바꿨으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어, lens effect를 가기 전에 color correction 아니나 어딨지? 아, 여기 오, optical에서 약간 밝기를 좀 낮추는 편이에요. 어두워지게 한 건가? 별로 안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낮추시고 나서 그 다음에 보케 넣어주시고 좀 티가 안 나는 것 같네요. 약간 왜 이러지? 그 다음에 lens effect에서 볼륨 체크해 주시고 intensity, 아, intensity network threshold를 오 정도로 한 이? 이 정도로 안 보이면 안 되는데 뭐지? 별 티가 안 나네? 뭐야 이거? 신기하네요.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일 번으로 가자 한번. 일 번에서 보게 되면은 원래라면은 뭐가 문제인 거야? <laughs> 뭔지를 모르겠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 Tinsel 일단 꺼주시고, 일단은 threshold를 그냥 일로 두고요. 원래라면 티가 좀 많이 나야 되는데 intensity는 밝기 정도고 threshold는 얼마나 할 것이, 얼마나 좀 어둡거나 그렇게 만들 것인데, 이 부분부터는 그게 조금 많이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엄청 오래 걸리죠, 시간이. 세팅하는 게 많아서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Redshift Advanced에서 auto sampling 꺼주시고 일단 이 상태로 다시 렌더링 해볼게요. 버킷 모드로. 이게 아마 빛이 많이 있어서 flare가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빛이 너무 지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flare 같은 것들은 다 적용이 좀 안 된 모습인데 아마 여기서 더 만진다고 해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하는 걸로 하고요. 원래라면 좀 더 많은 것들을 만져야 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네. 좀 더 극적인 라이팅을 주고 싶으시면은 줘도 되는데 아마 지금 이 상태에서는 줘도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네, 이 실린더 들어간 게 조금 거슬려서 실린더만 약간씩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가 아니구나. 얘인가? 네, 이 큐브였네요. 영 점 오로. 아, flare가 이게 문제가 redshift가 늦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그지같게. 참 하, 힘들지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단 꺼주시고 볼륨부터 해야겠죠.
한 오십, 이십으로 하고 십으로 하고 한 오십으로. 네. 다시 블루 먹어라. 오, 네. 미묘하게 차이 보이죠? Flare. 이 chromatic은 얼마나 크로마 재질 그런 건데 저는 약간 이걸 좀 높이는 걸 좋아해요. 약간 색이 색감이 풍부하게 돼서 threshold는 이 정도로 주고 다른 각도에서 좀 볼게요. 네, 저는 어, 어, <laughs> 어, 마음에 드는데? <laughs> Intensity는 한 오십으로 낮추겠습니다. 너무 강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striker, 얘는 한, 얘는 별 티가 안 나는데? 어, 얘는 한 백으로 softness 높여주시고, 네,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팅이랑 카메라 세팅 알아봤고, 최종적으로 이제 render 세팅 알아봐야 되는데, auto sampling만 꺼도 아마 어지간한 것들은 다 잘 렌더링이 될 거예요. 네, 저거 auto sampling 키게 되면 렌더링이 오래 걸리는 거라서 denoising에서 optics 체크해주시고 일로, 그 다음에 all frame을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저는 피엔지로 할게요. 원래 회사에서는 이엑스알로 하는데 그냥 피엔지로 해주시고, 네, 원하시는 곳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렌더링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렌더링은 원래라면 일구이공 일공팔공인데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예제라서 그냥 일이팔공에 칠이공으로 렌더링을 진행할 것이고요. 원래라면은 저런 뭐지 그 multipass까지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아 맞다. 그리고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저걸 안 했어요. 이거 원래는 저것도 해야 되거든요. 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널은 이 위쪽에 옮겨 주신 다음에 bokeh 설정을 안 해놨어요. 렌더링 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포지션 안쪽에 저 널을 넣어 주시고요. 얘는 그냥 포커스라고 이름 지어줄게요. 이 영어 공부를 제가 좀 더 해오겠습니다. Edit 누르신 다음에 오브젝트에서 포커스 또 어딨어? 아이고야, 힘들어 죽겠다. 아마 네, 여기 오브젝트에다가 포커스 넣어주시고요. 어딨지? 아, 이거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대체 왜 업데이트 이런 식으로 해놨을까? 아직까지도 의문이네요. 디스플레이에서 focus plane 이거 같은데 맞나? 일단은 엔지 이펙트 다 꺼주시고요.
Aperture를 올려볼까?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네, 찾았습니다. Edit에서 optical에서 아까 bokeh 체크한 게 이거였는데 저 그 가위 쪽으로 검은색 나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아까 팔이었으니까 팔 그대로 냅두고, 이렇게 offset를 한 십오 되려나? 이러면 어차피 이 광각 쪽에서는 많이 티가 안 날 거라서 상관없고요. 이쪽 라인에서만 잘 보이면 되거든요. 사 이상 안 올라가네. 음, 팔, 안 될 것 같은데. 이십으로. 음, 정말 업데이트 할 때마다 참 좋아요. 이런 게. 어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아, vignetting 여기 있다. Vignetting 좀 올려주시고. 쉬 낫겠다, 그냥. 이거를 한 이백까지 올려볼까? 이백까지 올리면 될 것 같네요. 이백까지 올리고, 아, 이백은 너무 심하고, 오백. 네. 이렇게 올리시고 나서, 마저 엔지피티 켜주시고, Octane 같은 것보다 훨씬 더 세팅할 게 많아지기 때문에, 네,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공부해놓으면 재밌는 게 있으니까요. Decal에서 왜 이렇게 해놨지? 업데이트를 진짜 신기하게 해놨네. 모션 블러 같은 경우도 아마 여기서 체크 하시게 되고, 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렌더링 진행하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이펙트 부분 적용을 안 했었었는데 이펙트도 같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네, 막 이쪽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였죠. 이펙트 부분이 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펙트도 사실 넣을 건 없는데, 어, 처음에 만들었던 재질들을 좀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 effect 같은 경우는 조금 opacity가 좀 필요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overall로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만드시고 나서 오로 빛나겠죠. 일단 다 빛나는데 그걸 이렇게 바로 넣을 건 아니고 이제 여기에서 자, 세팅 값이 너무 많아가지고 슬슬 저도 헷갈리기 시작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은 램프를 만들어서 아마 overall에 opacity가 있을 겁니다. 왜 여기서 왜 안 보이지? 아, 아니구나. opacity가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알고 그냥 opacity 자체를 이 정도로 줄이시고 나서 얘는 일단은 뭐 아무거나 골드 이런 걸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복사를 해서 어, 지워주시고 그냥 material. 슬슬 컴퓨터가 굉장히 무거워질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blend 이게 사실 무거워진다고 해서 안 할 수도 없거든요. 실무에서는 좋은 장비들이 많이 있으니까 물론 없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커버처럼 만들어주시고, 원래라면 rough render 진행하고 나서 최종 render로 진행이 되는데 rough render까지도 진행하게 되면은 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ffect 휠 클릭 하신 다음에 솔로 버튼 누르시고요. 저는 이제 effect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도 체크해 주시고 이런 상태에 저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opacity는 지금 이렇게 되고 얘는 오 이게 밝게 빛나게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그대로 써도 되고요. 색깔을 바꿔도 되는데 전 색깔을 바꿀 거예요. 처음에 cloner 이거 이렇게 넣어주시고 두 번째 거는 이거 넣어주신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색깔을 약간 좀 더 뭐 빨간색이라던가 조금 더 진한 주황색이라던가 색깔에 조금 풍부한 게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파란색 계열이라든가 색깔은 조금 더 풍부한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공일 넣고 다시 이렇게 넣고 얘도 좀 더 진하게 네, 그렇게 들어가지게 되면은 이펙트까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해제해 주시고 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고요. 대신에 이펙트가 끝나고 나서는 원래 화면이 보여야 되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됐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렌더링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샘플링 숫자를 낮출수록 빨리 되는데요. 저는 아마 여러분들이 프리뷰 봤을 때 렌더 퀄리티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일단 이거 빨리 업로드하는 게 목적이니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